<laughs>
<laughs> 인순이 씨가 후배하고 같이 향수를 불러주셨는데 진짜 대가수와
네. 네.
네네.
이렇게 노래를 하니까 어땠어요?
워낙 대선배님이시니까 같이 일단 노래한다는 건 정말 영광이죠.
네.
그리고 이 방송도 그렇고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런 노래를 같이 하는데 되게 좀 겁을 많이 먹었어요.
예.
그래서 너무 많이 떨었어요, 아까. 그래서 아 진짜 예.
비브라토가 저절로 생겼어요.
예, 그렇죠. 말할 때도 그냥
그러면 유승찬 씨는 데뷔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이제 한 1년 정도 됐습니다.
야, 아슬아슬하네.
애기죠. 아, 어,
아슬아슬하네. 파티에 이제 초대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아. 근데 이제 올 파티는 건너고 이제 내년에 할 거거든. 내년 4월에요. 내년에는 초대될 수 있겠네.
초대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네네네네. 네, 춤 잘 춰야 돼.
아, 정말요?
아, 거기 가면 가진 거 다 해야 돼. 그래, 아니 그러면
망가지기도 해야 돼. 얼었어요 지금.
예,
<laughs> 승찬 씨는 저기 뭐야? 가서 데뷔곡도 하고 이제 선배들 지정곡도 하나 하고.
<laughs> 그렇지.
그럼 데뷔곡은 뭘 하셔야 되나?
예, 그대를 사랑합니다가 막 가장
그대를.
그렇지.
적격일 것 같은.
그래. 한 네 마디 부르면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러고는 저 데뷔한 지 1년 됐는데 이제 그러는 거예요, 이제. <laughs>
<laughs> 하여간 뭐 노래뿐만이 아니라 사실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17살 인순이가 <laughs> 이 앨범에서 부르기 가장 괴로운 노래, 부르고 싶지 않은 노래가 있다면서.
네. 네, 네, 네. <laughs> 하.
근데 왜 어떻게 해서 그건
있어요. 저도 몰라요. 그냥 얼떨결에 에게게게 하다가 그냥 끌려왔어요. 저는 그 아버지라는 제목을 맨 처음에 곡을 갖고 왔어요. 그러길래 난 이런 건 정말 싫어. 왜 이런 걸 괜히 무슨 신파초처럼 왜 이런 걸 불러야 돼 내가. 나 그리고 나는 이런 게 정말 싫어 라고 얘기했어요.
예.
근데 쇼케이스 때 했는데 그 노래 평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버지요.
네.
저는 그 수많은 곡을 만들었지만 아버지 노래를 단 한 곡 만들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돌아가신 지 7년이 지나서 이제야 보이네 아버지 자리 그러면서 만들었어요.
아, 네.
그렇게 불러놓고도 부르긴 싫어요. 판에는 있는데.
그렇죠.
아, 예, 예.
네.
승찬 씨는 어떤 노래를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대중들한테 굉장히 편안한 그런 노래를 하고 싶어요. 굉장히 들었을 때 아, 이게 좀 이렇게 부담되는 곡이 아니고 굉장히 귀에 잘 들어오고 가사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그래서 사람들이 들었을 때도 그냥 편안한 음악이라는 그런 평을 받고 싶어요, 가수로서는.
<laughs> 근데 자리는 굉장히 불편한가 봐요. <laughs> 지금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요.
땀 흘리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미안해.
아, 너무 선배님 분들하고 같이.
<laughs> 우리가 너무 선배라 미안해.
진짜.
<laughs> 네.
아유, 세월이 그렇게 됐네요.
아이고, 그렇게 되시오.
세상에.
긴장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자, 두 분 앞으로도 더 멋진 자기만의 스타일의 곡들 많이 발표해 주시기, 또 인순이 씨 무대 꽉 채워주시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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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네.